네, 성동구가 올해 첫 추가 경정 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침체에 빠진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생활고에 허덕이는 취약계층을 지원하겠다는 취지인데요. 추경 예산 규모는 사십삼억 원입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지난 십 일 열린 성동구의회 임시회. 이 자리에서 성동구는 이천이십오 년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을 발표했습니다. 추경 편성 배경은 불황에 빠진 지역경제 활성화와 취약계층 돌봄 서비스 강화입니다. 이런 이유로 총 사십삼억 원 규모의 올해 첫 추경 예산을 편성한다고 밝혔습니다.
최근 지속되고 있는 경기 침체에 대응하고자 국민생활 안정, 지역경제 활성화, 생활밀착형 사업 등으로 제일 회 추가경정예산안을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예산 규모는 일반회계 사십삼억 이천오백칠십칠만 구천 원으로
추경 예산에 대한 집행 내역도 설명했습니다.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을 비롯해 지역 예술가의 손길로 특색 없던 점포를 개성 만점 점포로 탈바꿈하는 성동형 아트테리어 사업에 십육억 원을 사용할 계획입니다.
물건비로 지역사랑 상품권 발행, 성동형 아트테리아 사업, 공공시설 셔틀버스 운영관리 등으로 십육억 구천오백사십만 원을 편성하였습니다.
이 밖에도 전통시장 현대화 사업과 미지급 용지 토지 보상 등에 십사억 원을 지출한다고 밝혔습니다. 제일 회 성동구 추가경정 예산안은 성동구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를 거쳐 오는 이십일 일 예정된 제삼 차 본회의에서 확정됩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